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지 않아요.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드니까 잘 받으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는 음식 조심해 드세요. 상한 거 드시지 말고 꼭 끓여 드시고요. 물도 끓여 드세요. 배탈 설사날 수 있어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니까 잘 받으시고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조금 거리 홍액수 차 사고 낙상수도 들어오니까 길 조심 차 조심하시고 운전하지 마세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되니까 잘 받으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어우, 말띠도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 횡재수 같이 드리니까 잘 받으시고 인간 구설 조금 조심하시고요. 양띠 받으세요. 양띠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니까 잘 받으시고요. 잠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잠내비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니까 잘 받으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좀 안 좋은 수전이니까는 인간도 조심하지만 길 조심, 차 조심, 넘어지고 다치는 거 조심하고 운전하지 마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나쁘지 않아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거리 홍액수 낙상수 되니까 조심하시고 먼 길 가지 마세요. 운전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
보마지 파도놓고 세대마지 파도놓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.
어슬 때같네. 우는 대감 두배 대감 어살 때같네.